존귀하신 그리스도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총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고 여러분이 어디에 계시든지 간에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함께 하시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날씨가 이제 가을 날씨 같습니다. 제가 비대면 예배를 드리면서 늘 더운 아, 그런 환경에서 말씀을 전하다가 오늘은 이 예배당도 서늘하고요. 네, 이제 가을이고 또 추석이 아, 곧 다가올 것 같습니다. 여전히 모여서 하는 예배에 대한 아, 당구의 이야기가 아직은 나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우리가 좀 더 지켜보고 아, 당국의 방침을 쫓아서 우리가 모든 사람에게 유익이 될 수 있는, 또한 우리의 예배, 또한 우리의 신앙이 이러한 환경에 의해서 꺾이지 않도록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주님을 섬기며 또한 이웃을 사랑하는 그러한 교회로 거듭날 수 있고 우리 모든 성도가 되기를 우리 바라는 마음에서 우리 열심히 기도하고 또 이렇게 비대면이지만 모이기 힘쓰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여러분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고 또한 우리에게 참 소망이 하나님에게 있음을 이야기해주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사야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 저에게 하나님의 은총이 또한 그분의 깊으신 위로하심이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우리 같이 보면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내가 너를 품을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이 제목을 제가 조금 바꾼다면 이렇게 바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가 너를 품고 있었고, 내가 너를 메고 있었고, 내가 앞으로도 너를 품고 메고 있으리라. 아멘. 이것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입니다.
우선 오늘 본 말씀이 있는 이사야 말씀, 이사야 사십육 장 말씀을 보시게 되면 일 절에 두 우상의 이름이 나옵니다. 말씀 보시면 거기에 벨과 느보가 나오게 되는데요. 둘 다 우방신이었습니다. 이 우상들을 돌아보라 얘기하면서 이사야 선지자는 사람들이 섬기는 이 우상들을 비웃으며 또한 하나님과 우상 사이에 커다란 차이점이 있음을 우리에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보시면 일 절과 이 절 말씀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에서 우상들은 짐승의 무거운 짐이 되었다는 말로 우상의 참모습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본문에 있는 이사야 사십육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 보게 되면 우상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또 그 우상들은 움직이지도 못하는 죽은 것으로 표현되어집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봉독해드리면 사람들이 육 절입니다. 주머니에서 금을 쏟아내며 은을 저울에 달고 도금장이들을 사서 신상을 만들게 하고 그것에게 엎드려 경배한다. 칠 절입니다. 사람들이 우상을 어깨에 메고 우상을 둘 자리에 내려놓으면 우상은 내려놓은 그곳에 서서 꼼짝도 하지 못한다. 사람들은 그것에서 부르짖어도 전혀 응답하지 못하며 고난당하는 사람을 구원하지도 못한다. 이렇게 말씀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얘기하면 이 우상들은 우리가 만들어낸 것입니다. 즉 조작이 가능한 것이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우리가 거기에 어떠한 의미를 부여하든지 간에 그것은 진실이 아니고 또한 그러한 것은 결국에 하나님과 이 우상과의 커다란 차이점만 우리에게 얘기해 주는 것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본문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나를 메고 가신 하나님. 본문에서 이사야는 하나님과 우상들의 가장 큰 차이는 우상들은 우리가 어깨에 메고 이리저리 옮겨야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우리보다 먼저 가 계시고 스스로 움직이시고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분으로 오히려 그분이 우리를 메고 우리가 걸어가야 할 이 길을 함께 걸어가시는 우리의 여정 가운데 만나게 되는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삼 절 말씀을 한번 자세히 또 천천히 한번 제가 읽어보고 여러분들도 함께 느끼시기 바랍니다. 삼 절에 보니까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내게 안겼고, 여기서 내게는 하나님입니다. 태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업힌 너희여. 사 절입니다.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아멘. 이 얘기는 뭐냐면 우리는 아무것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과 제가 어머니 뱃속에 있었을 때부터, 또한 우리가 어머니 배에서부터 나왔을 때부터, 또한 그 후에 우리의 모든 삶의 매 순간순간마다 중요한 인생의 변곡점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고, 이제 우리가 황혼을 바라보며, 인생의 황혼을 바라보며 이제 저 천국을 향해서 우리가 나가는 이 시점에도 또한 우리가 어떠한 나이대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얘기합니다. 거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안고 업고 메고 구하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안고 업고 품고 구하신다. 아멘. 이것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찬양해야 됩니다. 우리 주님을 찬양하십시다. 우리에게 참 평안을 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젊든지 나이가 많든지 그분이 우리를 지키시고 품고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시편 백이십팔 편 말씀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를 지키시는 여호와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며 우리의 그늘이 되시며 우리의 영혼을 지키시는데 우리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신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요즘 세상은 우리를 불안에 떨게 하지요. 또한 우리를 공포에 내몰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불안한 감정을 주고 불완전한 마음을 심어주고 모든 것을 의심하게 하고 때로 낙심하게 하고 또한 절망하게 합니다. 여러분과 저 우리 모두는 점점 나이가 들어갑니다. 우리 자녀들은 점점 더 성숙해지는 거겠죠. 하지만 우리가 어느 한 시점을 지나면 이제 우리는 점점 나이가 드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또한 모든 것이 자신이 없을 때가 있죠. 우리가 지난 주일에는 자신감에 대해서 말씀드린, 그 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결국 우리로 하여금 이러한 자신감이 상실되게끔 하는 우리의 모든 상황 가운데서 오늘 말씀은 한 줄기 빛처럼 내가 너를 품고 안고 메고 걸어가리라. 아멘. 사랑하는 횃불 공동체 성도 여러분, 여러분 주님이 여러분을 업고 메고 지금 함께 걸어가고 계십니다. 우리는 슬퍼하지도 말아야 되고 불안하지도 말아야 됩니다. 내일 일을 염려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분의 약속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이것은 정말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많은 염려와 걱정 가운데 하나님을 자꾸 잊어버리게 됩니다. 그분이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태에서부터 또 태어난 이후에도 내가 너를 안고 품고 업고 메고 또한 너를 어느 상황이든지 내가 구원하리라. 이 말씀에 힘을 얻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 나에게 하신 하나님의 약속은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매일 여러분과 저에게 다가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약속하신 걸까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여러분 아마 답을 쉽게 생각하실 겁니다. 뭐냐면 답은 이겁니다. 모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우리의 삶과 관련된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은총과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늘 우리와 있다라는 겁니다. 그분의 섭리와 사랑과 은총이 우리를 늘 우리의 자리에서 그분을 바라보게 한다는 겁니다. 그분의 약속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삶, 이 세상의 삶이겠지요. 또한 우리가 기대하고 소망하는 미래에 하나님과 함께할 그 영원한 삶, 이 모든 것을 포함해서 우리에게 약속을 주셨습니다. 이 약속은 또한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누릴 수 있는 그러한 힘과 또한 용기와 또한 우리로 하여금 나아가게 하는 그런 축복을 허락하셨습니다. 결국 이 얘기는 뭐냐면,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약속하셨고 내가 그분 안에만 있으면 나에게 줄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늘 함께한다고 얘기한다면 한 가지 우리 할 것은 뭐냐면 다 맡겨야 됩니다. 우리 옆에 분들한테 한번 이야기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십시다. 아멘! 이 뜻이 뭐냐면요, 베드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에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뭐라고요? 돌보심이라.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베드로는 담대히 이 말씀을 전합니다. 무엇이 여러분들을 두렵게 만드나요? 어떤 부분이 여러분 염려가 되시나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삶의 어떠한 부분도 주님 없이 잘된 것이 있었나요?
여러분의 삶에 가장 자신 있는 것 할지라도 주님이 함께 하시면 무엇인가 달라지지 않았나요? 우리가 어떠한 것이든지 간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그 안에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게 되는데 우리는 그것을 하지 못한다는 거죠. 맡겼으면 해결해 주실 것을 우리가 너무 늦게 하나님께 아뢰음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내려놓음을 통하여 어려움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이라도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십시오. 늦더라도 주님께 맡기는 것이 주님께 맡기지 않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나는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겠다. 다시 한번, 나는 주님께 나의 모든 것을 맡기겠다. 아멘. 이렇게 고백하시고 믿음으로 결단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한없이 흘러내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 나에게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를 포함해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긴다면 우린 생각하게 됩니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실까? 오늘 본 말씀 어디에도 하나님께서 무엇을 요구하시는 내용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우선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즉, 은혜는 대가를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또한 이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뿐만 아니라 참 믿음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합니다. 참 믿음의 시작은 먼저 내가 시도하는 모든 것을 내려놓아야 하는 겁니다. 내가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또 이렇게도 가보고 이 사람에게도 얘기해보고, 우리가 어떤 일을 하게 될 때에 하나님께 우리에게 믿음이 있다 한다면, 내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겼다 한다면 지금 내가 하고 있는 모든 것을 먼저 멈추고 하나님을 먼저 바라봐야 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참 믿음의 시작은 먼저 내가 시도하는 모든 것을 멈출 때 비로소 시작이 됩니다. 믿음은 우리에게 우리가 무엇을 시도하든지 어떤 행동을 하든지 우리 스스로 그것을 이룰 수 없다는 것을 알려주는 겸손의 자리로 우리를 이끌어갑니다. 여러분과 저의 삶은 하나님에게 속해 있다라고 우리가 입술로 고백하면서 우리가 마음으로 행동하지 않으면 이것은 다 거짓인 겁니다. 오늘 성경 말씀 우리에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너의 모든 것을 내가 다 알고 내가 태에서부터 너를 보았고 내가 너를 낳게 하였고 내가 지금도 너를 메고 걸어가고 있노라. 나에게 모든 것을 다 맡기라. 그리고 내가 너에게 주는 평안을 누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주님의 도우심 없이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바로 참된 믿음은 우리를 겸손의 자리로 이끌고 그 자리서부터 우리가 시작하게 되면 우리의 인생은 결코 실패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런 후에 우리는 주님께 우리의 모든 소망을 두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행동을 동반하지만 그 처음은 먼저 멈추는 겁니다. 주님을 바라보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유일하게 요구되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시편 칠십일 편, 제가 전에도 아, 설교 때 말씀드렸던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칠십일 편입니다. 스크린 보시면서 같이 읽어도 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오늘 말씀과 시편 칠십일 편 말씀을 연결하면 정답은 나왔습니다. 이 고백을 했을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과 제 삶 속에, 우리의 마음속에 이렇게 속삭이시며 답하실 것 같습니다. 내가 너를 결코 버리지 아니하리라. 너는 나의 증인이 되리라. 내가 너를 나의 귀한 믿음의 도구로 사용할 것이다. 아멘. 이 말씀을 읽을 때 저는 지금보다 나이가 더 들어 늙어 백발이 된 저를 상상하게 됩니다. 그리고 제 앞에는 나의 사랑하는 가족들이 있고, 또한 특히 사랑하는 나의 아들들, 또한 그 아들들의 후손들이 함께 있고, 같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아마 저는 이렇게 얘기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지금까지 이끄셨는지 나는 기쁨으로 그들에게 간증을 하는 상상을 해보았습니다. 이것은 아마도 억지로 하는 의무나 형식적인 것이 아닐 거라 생각되었습니다. 주님의 놀라운 사랑에 감격하여서 기쁨으로 하는 나의 마음에, 나의 중심에 결정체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메고 안고 품고 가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많은 우리의 삶 속의 우상들, 여기서 우상이라고 하면 단순히 경배하고 섬기는 것이 아니라 돈이나 명예나 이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걱정하고 우리가 항상 우리 마음속에 담아두는 모든 것들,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지 못하라고 하는 모든 것들은 다 우상입니다. 모든 염려와 걱정 그리고 근심을 다 주님께 맡겨야 합니다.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분은 지금까지 여러분들을 바로 오늘 이 순간까지도 또한 내일도 여러분들을 메고 안고 품고 걸어가실 것입니다. 때로 우리의 어리석음과 우리의 불만과 불평, 우리의 죄 가운데서도 그분은 우리를 한 번도 놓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여전히 우리를 품고 가십니다. 언젠가 저와 여러분은 이 땅에서 우리의 순례의 길이 끝나고 그분이 저희를 모두 본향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까지는 저는 저를 지금까지 이끄신 그분의 손을 꼭 붙잡고 그분을 증거하며 살겠습니다. 저에게 주어진 그 모든 기회를, 저에게 주어진 모든 사역의 자리에서 저는 그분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도 동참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마음을 품으십시오. 그 사랑의 마음, 또한 하늘의 위로를 체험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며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도 그분과 함께 동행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 찾아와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모든 것 되시는 주님, 이 시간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세상이 주는 근심과 두려움과 걱정 가운데 자유롭기를 원합니다. 주여, 자유를 우리에게 주시며 우리로 하여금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 우상들을 다 이제 쓸어내기를 원합니다. 오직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한 삶을 살기를 소원합니다. 주여, 우리가 백발이 되어서라도 우리를 버리지 마시고 우리를 끝까지 주의 품 안에 품어주시며 우리로 하여금 주의 귀한 일들을 주의 우리를 사랑하셨던 그 놀라운 삶의 이야기들을 전하는 하나님의 귀한 일꾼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오늘 거룩한 주일 주의 말씀을 듣고자 우리가 비록 비대면이지만 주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자들을 축복하여 주옵시고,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에 감동하여서 기쁨 드리는 모든 그들의 헌금 위에 주님 축복을 더하여 주십시고, 그들에게 물질의 축복과 관계의 축복과 건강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충만 역사 교통 회복하심의 은총이 오늘 주님을 다시 한번 생각하며 주님께 모든 삶을 맡기기를 소원하고 돌아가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그들의 생업과 그들의 가정과 그들의 자녀들과 그 섬기는 이 교회, 이 나라의 민족, 우리 교단 위에, 멀리 인도 땅과 또한 미국 땅 위에, 또한 신음하는 많은 사람들 위해, 우리 특별히 우리 환우들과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여러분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광고 말씀 잠깐 드리겠습니다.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에 하나님의 은총이 함께 하시길 바라고요. 아, 우리가 꼭 하루빨리 같이 모여서 예배드리기를 소망합니다. 아, 우선 다음 주도 특별한 광고가 없으면 비대면으로 예배가 진행될 것 같고요. 아마 다음 주 지나면 우리가 아, 예전으로, 예전이라고 하면 이제 우리 이제 거리를 두면서 드렸던 예배로 돌아가지 않을까 생각이 되었습니다. 특별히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특히 우리 자녀들, 특히 학생인 자녀들을 위해서 더욱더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또 한 가지 소식은 아, 우리 이승희 성도님의 아, 시아버지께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아, 우리 유가족들을 위로해 주시고, 또한 하나님의 은총이 아, 그 가정에 또한 그 유가족들 위해 함께 하시기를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야 힘이 날 것 같습니다. 여러분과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저도 힘이 많이 빠지는데요. 우리 요번 주에는 서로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 같은 지체들끼리 한번 서로 전화 통화도 하시고 서로 위로도 하시고 또 아, 귀하게 아, 함께 우리가 예배드릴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한번 힘을 모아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